그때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에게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고 초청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예수 안에 거하는 쉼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이 쉼이라는 주제가 오늘의 본문인 십이 장과 연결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밀밭을 지나던 제자들이 시장하여 밀을 잘라 먹은 것이 사건의 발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 안식일 논쟁이 벌어집니다. 바리새인들이 시비를 건 것은 제자들이 밀을 따먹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일이 안식일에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굶주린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따뜻한 배려가 나옵니다. 남의 밭에 들어가서 밀을 먹거나 포도나무 열매를 따먹는 것은 괜찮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만 낫으로 밀을 베어 가지거나 그릇을 가지고 가서 담아가면 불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생존을 보장하는 이웃사랑의 율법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는 세심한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삼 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율법에 따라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왜 하냐고 고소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질문을 통해 율법에 대한 공격을 막아서고 계십니다. 너희가 다윗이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 질문은 율법에 정통한 그들이 당연히 읽어보았다는 것을 전제로 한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질문을 통해 너희가 이 사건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물어보신 것입니다.
사건은 다윗이 사울의 위협을 받아 도망하다가 하나님의 성소가 있는 놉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윗은 도망자 신세였기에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떡 다섯 덩어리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일반 떡은 없었고 안식일에 진설하는 진설병만 남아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 구 절에 보면 진설병은 안식일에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만 주고 거룩한 곳인 성소 안에서 먹을 것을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안식일에 거룩한 하나님의 성소에서 거룩히 구별된 자만 먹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히멜렉이 그 떡을 다윗과 함께한 일행들에게 주게 되죠. 하나님의 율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제사장이 진설병을 왜 다윗 일행에게 주었을까요? 그가 율법에 따라 다윗에게 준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넘어서는 자비와 긍휼의 마음으로 준 것이죠. 이 일로 인해 다윗은 성소 안에서 율법을 어긴 자가 됩니다. 그러나 후대 유대인들은 그런 다윗을 정죄하거나 비판하지 않습니다. 예외적인 허용을 둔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예외적 허용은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 절에서 오 절을 통해 안식일에 일하는 예외적인 자들에 대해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제사장들이 안식일에 제사를 준비하며 일을 하게 되죠. 거룩한 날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 일하는 것을 예외 규정으로 둔 것입니다. 다윗과 제사장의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성소 안에서 율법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를 누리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이야기를 마치시고 바리새인들에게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신 말인데 왜 예수님이 성전보다 더 크실까요? 여기서 크다라는 것은 수치상의 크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전의 역할과 목적의 비율을 말합니다. 성전 안에서 행해지는 것과 예수님 안에서 행해지는 것을 비교하여 크고 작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전보다 더 크신 이유는 성전은 예수님이 오셔야만 완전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모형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전으로 완전할 수 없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 말씀하신 성소에서 죄 사함을 받기 위해 매일매일 반복해서 제사를 드려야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복해서 드리는 제사 역시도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해 줄 수는 없었죠. 그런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완전하게 사함을 받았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성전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 있죠. 예수님 안에서 이전에 누릴 수 없었던 축복과 누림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앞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초청하셨습니다. 율법 안에 얽매여 있던 자들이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해 율법으로부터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이루지 못했던 것들을 완전하게 이루셨고 우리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에게 안식의 주인 되신 참된 그리스도께서 안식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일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에 보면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참된 안식에 대해 말씀해 주시며 더불어 무엇을 위해 우리의 삶에 율법이 주어졌는지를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우리의 실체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 구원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심판과 사망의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없으며 그것을 지킴으로도 안식을 경험할 수 없죠. 사실 율법이 주어지기 전부터 성경은 우리의 존재가 죄로 인해 사망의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죄를 죄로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통해 사망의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죄가 무엇인지, 죄의 완전한 용서가 어떻게 가능한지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우리의 삶의 멍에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 예수님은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저버린 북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한 호세아 선지자의 외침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베푸는 것임을 깨닫게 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배드리다가 형제에게 화를 낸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가서 그 형제와 화해하고 와서 예배를 드려라. 그것이 믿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진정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과 안식을 누리며 쉼과 안식을 찾아 헤매는 자들에게 주의 사랑과 자비로 하나님의 참된 안식을 깨닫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